안녕하세요. 반얀트리 그룹 카시아 속초 박미나 팀장입니다. 오늘은 카시아 속초의 사업 개요부터 특장점, 분양받는 방법까지 낱낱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분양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있는 분양 홈페이지에서 관심 고객을 등록해 주시면 제가 직접 예약 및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얀트리 그룹은 싱가포르에 소재를 두고 1987년도에 설립된 호텔 및 리조트의 글로벌 top 브랜드입니다. 전 세계 25개국의 호텔과 리조트를 가지고 있으며 가보고 싶고 느껴보고 싶고 가지고 싶은 워너비 브랜드입니다. 이러한 반얀트리 그룹이 운영하는 카시아 속초 호텔형 레지던스가 속초 대포항에 2023년 10월 준공 예정으로 현재 분양 중에 있습니다. A동, B동, C동 총 3개 동으로 각각 26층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고층부에는 각 동으로 이동할 수 있는 스카이 브릿지가 있습니다. 4층에는 백사장이 설치되어 가상의 해수욕을 편하게 즐기실 수 있는 인피니티 풀도 조성 예정입니다. 그 외에 스파, 레스토랑, 루프탑 힐링 정원, 사우나, 연회장, 키즈존, 회의실 등 다양하고 차별화된 편의시설을 갖출 예정입니다. 카시아 속초는 전 객실 동해바다를 조망할 수 있으며 연면적 36,000평으로 역대급 스케일로 1군 건설사인 한화건설에서 시공할 예정입니다. 카시아 속초는 생활형 숙박시설, 즉 레지던스로서 주택이 아니기 때문에 1가구 2주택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회원권 분양이 아니고 각 호실별로 각각 분양받아 개별 등기하는 형태로서 개개인의 안전한 자산으로 확보가 가능합니다. 또한 종합부동산 세금 대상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어떠한 규제에도 해당되지 않기 때문에 50%까지 중도금을 무이자로 대출이 가능하며 전매도 제한 없이 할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각종 규제에 해당되지 않는 안전한 투자처로서 높은 수익률과 시세 상승을 기대할 수 있는 최고의 상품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카시아 속초는 룸 타입이 36개로 다양하며 총 717개 호실입니다. 가장 작은 타입은 분양면적 21평이고 가장 큰 타입은 200평까지 있습니다. 타입이 많기 때문에 분양 가격을 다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평당 1,500만 원에서 1,800만 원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전 호실 모두 바다 조망으로 되어 있으며 설악산, 속초해변, 대포항, 외옹치항 등이 바로 인접해 있습니다. 인근에는 골프장, 해수욕장 등이 다수 있으며 고속철도 개통, 해상 케이블카 등 개발 호재도 많이 있습니다. 분양을 받으시면 반얀트리 그룹의 회원권을 자동으로 소유하시게 됩니다. 1년에 30일간은 무료로 숙박이 언제라도 가능하십니다. 무기명이기 때문에 친지 친구분들도 폭넓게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30일간 이용을 다 못하셨다면 반얀트리 그룹의 해외 25개국에 있는 호텔과 리조트를 교환하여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나머지 11개월은 반얀트리 그룹에서 호텔로 위탁 운영하여 수익이 발생합니다. 수익률에 대한 상세 안내는 별도 상담을 통하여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얀트리 그룹이 준공 후 25년간 위탁 운영 예정으로 안정적인 수익이 가능합니다. 다만 실거주는 가능하지 않으니 이 점 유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선착순 1차 분양은 완료되었습니다. 현재는 일부 보유분에 대하여 선착순 계약 중에 있습니다. 반얀트리 그룹의 회원이 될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하단에 있는 홈페이지에서 관심 고객 등록을 하시면 제가 직접 모델하우스 방문 예약 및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코로나로 사전에 방문 예약을 반드시 하셔야 입장이 가능하니 이 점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각종 부동산 규제 속에서 카시아 속초는 전혀 규제를 받지 않으며 오히려 글로벌 워너비 브랜드의 회원권까지 소유하고 개별 등기까지 가능하다 보니 여러분들의 안전한 투자 자산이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다음에 또 좋은 분양 물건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